안녕하십니까. 저는 최인호 예비 후보님과 함께 혁신위원회에서 같이 활동했던 정채웅 변호사입니다. 제가 원래 태어나기는 목포에서 태어났지만 국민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광주에서 졸업했고 대학 군대 생활을 제외하고는 광주에서 생활을 했던 정통 호남맨입니다. 호남 사람입니다. 그리고 광주 사람이기도 하고요. 저는 지금 현재 그 요동치는 호남의 민심의 바다위에 그 호남 민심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50년 넘게 이렇게 호남에서 살아왔는데 호남 지역은 그렇게 간단한 지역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호남을 차지하겠다고 호남의 민심을 얻고자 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호남이 그렇게 간단한 지역이 아니라는 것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4월 13일 날 호남 민심은 분명히 우리 사회의 정치 혁신과 사회 발전을 위한 선택을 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호남민은 항상 우리 사회의 정치 발전과 국가 발전을 위해서 전략적 선택을 해왔습니다. 저는 그걸 굳게 믿으면서 오늘 우리 김상곤 혁신위원장님이 와서 축사를 읽어야 되는데 제가 그 혁신위원회에서 대변인을 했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대신 있게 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 당권재민 혁신위원회 위원장 김상곤입니다. 부득이한 사정으로 최인호 후보의 선거사무소 개소식에 참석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죄송하고 송구스럽습니다. 그러나 최인호 후보에 대한 마음과 믿음은 누구보다 굳고 단단합니다. 혁신위원회에서 최인호 후보를 만난 것은 제게도 행운이었습니다. 저는 최인호 후보에게 희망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함께 혁신위원회를 이끌며 그 희망이 확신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최인호 후보는 불타는 정열을 가진 사람입니다. 최인호 후보는 그 열정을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또 최인호 후보는 실천으로 부산 사하를 바꿀 실력 있는 사람입니다. 맞습니다. 최인호 후보는 사하를 믿고 맡길 단 한 사람입니다. 최인호 후보를 한마디로 말한다면 부산 사나이라고 하겠습니다. 거짓 없고 순수하지만 기계를 가지고 저돌적으로 추진하는 최인호 후보가 있어 부산 사하의 앞날은 더욱 밝을 것입니다. 저는 우리 당의 인재영입위원장이라는 중책을 맡게 되었습니다. 만약 최인호 후보와 같은 사람이 있다면 저는 주저하지 않고 첫 번째 인재로 영입하겠습니다. 부산 사하를 확 바꾸어 발전시키는 것은 물론 우리 당을 민생복지정당으로 탈바꿈시키고 국민을 위한 정치를 실천할 실력과 정체성, 도덕성을 가진 사람이 바로 최인호 후보입니다. 최인호 후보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최인호 후보의 승리는 사하의 승리이고 부산의 승리이며 또 우리 당의 승리입니다. 오늘은 바로 승리의 첫날로 기록될 것입니다. 최인호 후보와 함께해 주십시오. 그러면 새로운 사하를 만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